이제 어, 확연히 가을이 늦가을로 접어들었죠. 어, 이게 매자나무 품종들의 군락입니다. 일본 매자나무라고 하는 거고요. 종자가 이렇게 달립니다. 일본 매자나무는 포도송이처럼 달리는 매자도 있죠. 이거는 어, Berberis vulgaris라는 품종이고 주로 유럽 매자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에는 이게 수프바라는 품종으로 들어와 있죠. 매자나무 중에서는 대형인 품종인데 이파리가 이렇게 검은색을 나타나는 식물입니다. 최근 이 매자나무가 각광을 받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베르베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뜻이죠. 베르베린이라는 물질은 어, 살을 빼주기도 하고 당뇨와 항암 작용이 많다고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국내에서는 적용될지는 한 번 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품종을 지금 개량을 하고 있는데 어, 내년